출혈이 생길 수도 있고 쥐어짜는 듯한 통증, 위경련, 혈변, 흑색변을 본다. 응급실로 내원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병원 소화기내과 진은효 교수입니다. 오늘은 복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복통은 누구나 한 번은 겪는 가장 흔한 증상이면서도 또 너무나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감별이 쉽지 않은 증상이기도 합니다. 우선 복강 내에 있는 위, 대장, 간, 담낭, 췌장 등의 다양한 장기가 있는데요. 내장에서 발생하는 통증은 체성 통증과는 다른 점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피부 같은 경우에는 다친 부위에 통증이 발생하는 반면에 내장 통증은 질병이 있는 위치와 통증이 있는 위치가 다르기도 합니다. 따라서 복통은 위치만 가지고 질병을 진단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비교적 흔하면서도 복통의 위치와 양상으로 의심할 수 있는 세 가지 질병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명치 끝 왼쪽 상복부에 속쓰림을 동반한 통증이 발생한다면 위나 십이지장 궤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궤양은 점막이 염증에 의해서 부분적으로 손상돼서 움푹하게 패인 상태를 말하는데요. 식사 후에 소화를 위해서 분비되는 위산이 궤양으로 패인 부분에 자극을 주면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위궤양 같은 경우에는 위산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 식후 30분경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고요. 십이지장 궤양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음식물이 내려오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식후 3, 4시간 후 또는 공복 시에 통증이 발생한 경우가 많습니다. 위산을 줄여주는 제산제를 복용하면 통증이 일시적으로 감소하기 때문에 약을 드시면서 그냥 좀 참는 분들도 계신데요. 궤양 부위에서 출혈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위암이랑 감별이 필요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위내시경을 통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만약 헬리코박터균이 있는 경우에는 치료를 받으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 만약 통증과 함께 대변에 짜장면처럼 까만 흑색변을 본다 하는 경우에는 궤양 출혈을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지체 없이 병원을 내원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오른쪽 윗배에 쥐어 짜는 듯한 통증이 발생을 한다면 담석으로 인한 담석 산통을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요. 담낭은 담즙을 담아두었다가 주기적으로 짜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담낭에 돌이 생기면 담즙이 나가는 입구를 막으면서 쥐어 짜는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주로 지방이 많은 음식을 드신 후에 오른쪽 갈비뼈 아래의 상복부에 묵직한 통증이 20-30분간 발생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흔히 위경련이라고 하는 명치 부위에 쥐어 짜는 듯한 통증이 이 담석 산통인 경우가 꽤 있습니다.
담석 같은 경우에는 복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진단이 가능한데요. 주의하실 점은 우상복부의 통증이 심해지면서 고열이 나는 경우에는 이게 담석 산통뿐만이 아니라 급성 담낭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바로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오른쪽 아랫배에 심한 통증이 발생한다면 급성 충수돌기염을 가능성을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이전에는 맹장염이라고 했었는데요. 막창자 끝에 작게 튀어나온 꼬리인 충수돌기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막창자는 우하복부에 위치하고 있지만 충수돌기의 염증이 심하지 않은 초기 단계에는 오른쪽 아랫배의 통증보다는 오히려 배꼽 주변이나 명치 부근의 불편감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염증이 심해질수록 오른쪽 아랫배 쪽으로 통증이 심해지고요. 손으로 누르거나 뗄 때, 걷거나 기침할 때 해당 부위가 울리는 듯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급성 충수돌기염을 의심하고 바로 응급실로 내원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병원에 꼭 가서 검사를 받아야 하는 복통이 있습니다. 복통과 함께 발열이 있거나 잠에서 깰 정도로 심한 복통, 특정한 한 부위만 지속적으로 아픈 복통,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한다거나 혈변이나 흑색변을 동반하는 경우에는 단순한 복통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정확한 원인을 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